저는 다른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우리 학교에는 다른 학교에서 누릴 수 없는 즐거운 배움과 또 신기한 배움들이 많이 있으니까 더 많은 배움을 누리고 싶다면 우리 학교로 와. 제가 더샘물학교에 와서 가장 많이 성장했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찬양과 기도 시간에 대한 저의 태도입니다. 찬양과 기도 시간은 금요일 아침마다 있는 시간인데요. 그 시간에는 목소리 높여 찬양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더샘물학교의 모든 친구들은 그 시간을 무척 좋아합니다. 그런데 제가 이 시간을 왜 좋아하는지 생각하다 보니까 원래 이거를 하는 목적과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6학년이 돼서 저에 대한 생각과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조금 더 깊어지고 많아지면서 이런 저의 태도를 어떻게 고쳐야 할지 좀 고민을 하게 되었고, 선생님께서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말고 찬양을 하고 하시는 모습을 보고서 아, 찬양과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제 편리함 때문에 이 시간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마음 다해 높이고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저에게 가장 유익하고 즐거웠던 배움은 바로 PBL입니다. PBL은 Project Based Learning의 약자인데요. 이 수업은 학생 스스로가 문제를 설정하고 그 문제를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는 수업입니다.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깊은 생각과 협동력을 기를 수 있었고 배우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깊은 성취감을 느꼈고 자신감을 얻었습니다. 직접 수업을 준비하고 평소에 잘 알지 못하던 사실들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배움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저에게 더샘물학교 선생님들은 친구 같은 분이십니다. 요즘 6학년은 선생님들과 함께 1대1로 행복한 복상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저는 지난 수요일에 교감 선생님과 함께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때 교감 선생님께서 너무 공감을 잘해주셔서 제가 뭐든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거는 교감 선생님뿐 아니라 더샘물학교의 모든 선생님들께서 다 그러시는 것 같아요. 친구들처럼 아니면 친구들보다 더 많이 공감해 주시는 모습이 좀 인상 깊었고 그것 때문에 제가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세상은 하나님께서 처음 이 땅을 창조하신 것과는 달리 많이 오염되고 더러워지고 있는데요. 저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 지구를 조금이라도 더 깨끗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환경운동가가 되고 싶습니다. 저에게 더샘물학교란 깜깜한 밤에 켜진 가로등이에요. 더샘물학교는 제 때문에 더러워지고 어두워진 세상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, 발을 헛디디지 않도록 제가 가야 할 길을 비춰주는 가로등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